뛰자!
저기요. 엄마 귤 까줄게요. 귤 안 먹어봤죠? 할머니가 준 거예요. 할머니가. 자, 새콤한. 알았어, 알았어, 맞아. 아직 안 갔어. <laughs> 저기요. 예쁘게 뺏어가야지 그런 게. 어, 그래. 먹어봐. 엄마 보고 있으니까. 응. 먹어봐.
어, 뭐 지가 지가 안 울었네?
우는데? 뭔가 큰일을 당하게 될 것 같다.
뭔가 불쾌해졌다.
봐봐. 요즘 화장대에서 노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?
응.
그중에 이 빨간색 바세린 봐봐. 줬잖아? 칼처럼? 딱 세우잖아? 공격! <laughs> 아니 이거 말고 아까 이걸로 했잖아. 공격! <laughs>
뛰자!
여기서 시간 때우기 참 좋다고.
적장의 목을 베었다.
<laughs>
엄마가 놀고 있네.
와, 어떻게 저런 생각. 저기요. 엄마 한 입만. 엄마 한 입만. 진짜. 빠바바바바. 냉장고 새로 사셨어요? 사 년 만에 한, 한쪽 떼고 나머지 한쪽은 또 언제 몇 년 뒤에 떼는 건데요?
여기까지 올라오면 돼.
응. 짠.
이게 어디라고? 그릇들은?
이것은 놀랍게도 편지 보호필름. 보리차. 음, 미역국. 결혼 사 년 중에 두 번째 얻어먹는 미역국.
이제 오십 퍼센트네. 저번에 삼 년 중에 한 번이었으니까 삼십삼 퍼센트였는데 지금, 지금 오십 퍼센트 된 거잖아.
어.
이거 나 가만히 좀 있어. 흔들리잖아. 다른 거 다 들었어?
어? 어. 아니, 이 정도면 내가 뭔가 가방을 잘못 싸고 있는 느낌.
이게?
주세요.
너 먹어. 뭐? 상처.
장난감 줘?
너 내 거 꺼내려고 그러지.
어, 영롱한 빨강색, 고유건 좋아하는 빨강색.
불도 들어오고 진동도 되고.
하나 줘라. 진짜 하나 줘봐.
얼마짜린데, 씨.
오, 마음에 들어.
장난감 있는데? <laughs> 아, 제발. 아, 무서워. 응?
이거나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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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뽑아줄게, 뽑아줄게. 아빠 뽑아줄게. 아빠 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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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아. 으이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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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네 손으로 먹으라고.
아이, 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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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. 뭐야? 음, 뺐어. 손가락이야.